자, 근데 여러분들이 어, 이 소스를 C++ 확장자를 가지고 하게 되면 에러가 납니다. 어, 어, 이제 C++ 언어는요, C 언어의 문법을 다 포함하고 있지만 다른 게 몇 가지가 있어요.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다른 게 이 auto 키워드, 지금 배우는 auto 키워드입니다. 이 auto 키워드는 지금은 이제 기억 클래스 지정자로 C 언어에서 사용하고 있지만요. 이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동적으로 타입을 정할 수 있게 변경이 된 다른 키워드예요. 다른 용어, 다른 의미의 키워드로 바뀌었고요. 자, 그래서 이거 언제 쓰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무슨 어, 게임을 만든다든지 어려운 이제 알고리즘을 만들 때 이 벡터나 이제 standard template 라이브러리 다 맞게 배울 거예요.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이제 그런 걸 쓸 텐데 요만큼 지금 파란 거만큼이 자료형이에요. 자료형이 굉장히 기네요. 이렇게 자료형이 긴 거를 auto라고만 써줘도 동적으로 타입을 지정할 수 있게 어, 할 수가 있게 이제 프로그램을 아주 깔끔하게 할 수 있는 키워드가 auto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이 소스에서요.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이제 실행을 해보면 지금 메인 점 씨에서 컴파일하고 어, 실행을 해보면 잘 나오는데요. 이거를 어, 여기서 이름으로 씨피피라고 한번 바꿔볼게요. 씨피피라고 바꾸고 하게 되면 벌써 뭔가 에러가 있는 것 같죠? 컴파일 해보면 에프사 키를 눌러보면 auto를 다른 형식 지정자와 함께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이때 씨 플러스 플러스로 할 때는 반드시 이 auto를 없애줘야 됩니다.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렇게 해서 혹시 씨 플러스 플러스로 되어 있는 사람들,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C 언어를 정확하게 배우려면 확장자를 점 씨로 해서 하라고 그랬죠. 예전에 안 그런 사람이 몇 명 있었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점 씨로 하게 되면 여기 auto를 써줘도 되고 생략해도 됩니다. 어, 근데 씨 플러스 플러스 하실 때는 반드시 생략을 해줘야 돼요.